여러분 잘 계셨어요? 네, 보고 싶었습니다. 매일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옆에 분 인사하겠습니다. 보고 싶었습니다. 인사하겠습니다. 아, 거짓말을 미워하시는 하나님, 이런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사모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주제가 약간은 좀 무거운 주제 같습니다. 그래도 어, 여러분 마음 편안하게 이 말씀을 들으시길 바랍니다. 이 말씀을 제가 준비하면서도 그리고 지금 전하는 이 시간에도 사실 부담이 갑니다. 거짓말, 거짓말 이 말 때문에 상당히 부담이 갑니다. 부담이 간다는 것은 저부터 이 거짓말에서 자유롭지 못하다 그런 뜻이거든요. 거짓말에 대해서 자유로우신 분 계세요? 나는 거짓말에 대해서는 자유롭다, 그런 분 한 분도 안 계시지요? 어, 어떤 분이 외국에 다녀와서 어, 이런 말을 했어요. 우리 한국 사람들은 어, 머리도 좋고 그리고 열심도 있고 끈기도 있는데 어, 정직이 부족하다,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 사회에서 가장 치명적인 약점이 이 정직이 부족하다, 이 말씀이죠. 더러는, 솔직히 더러는 거짓말에 익숙해져 있는 사람들도 없지 않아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그런 분들은 이런저런 핑계를 다 대죠. 어쩔 수 없이 거짓말을 했다, 그런 핑계를 대는데, 여러분 어쩔 수 없이 거짓말을 하게 되는 경우도 있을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실제로 우리가 핑계를 대는 대부분의 거짓말은 실제로 하지 말아야 할 거짓말을 분명히 하고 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렇다면 필요한 거짓말이 정말 있는가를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정말 필요한 거짓말이 있을까? 예를 들어서 제 밑에 밑에 여동생이 있는데 그 여동생이 낳은 딸이 있는데 너무너무 못생겼어요. 정말 못생겼어요. 근데 거짓말하지 않는다고, 야, 어떻게 이렇게 못생겼냐? 여러분 그렇게 말할 수 있어요? 정직하게 말한다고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것은 아니죠. 그것은 정직과 거짓을 떠나서 말을 할 줄 모르는 거예요. 그리고 아직 만약에 그런 눈이 보인다면, 그런 눈으로 본다면 그분은 아직 성숙하지 못한 거죠.
실제로 제가 성숙하지 못했을 때 정말 그런 생각을 했어요. 성숙하지 못했을 때 한 두 달 동안 그 아이를 서울에, 제가 서울에서 목회할 때 저희 집사람이 두 달 동안 그 아이를 키워줬는데, 한 번은 이 아이를 데리고 어, 시내를 나간다고 나갔어요. 근데 이제 전철을 타는데 이 아이가 자꾸 돌아다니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못생기니까 주위 사람들이 저 아이가 나보고 아빠라면 어떻게 하지? <laughs> 그런 생각이 들까봐 제가 먼저 일부러 야야 삼촌한테 와, 삼촌한테 와 그랬거든요. 그건 <laughs> 이제 성숙하지 못할 때예요. 정말 내가 성숙하지 못할 때 정말 그랬어요. 그런데 지금은 어떤 아이도 그렇게 미웁게 안 보여요. 왜 그런지 몰라요. 내가 성숙해졌다는 거예요. 진짜 모든 아이들이 너무너무 사랑스럽고 예쁜 거예요. 예쁘지 않는 아이가 없어요. 다 예뻐요. 여러분, 거짓과 이 정직을 떠나서 말을 할 수 있는 기술이 있어야 되고, 또 젊었을 때는 말을 할 수 있는 기술이 있어야 되고, 나이가 들면 성숙하기 때문에 그런 것이 사실 안 보이거든요. 근데 여러분, 성경을 보면 선한 거짓말을 분명히 우리가 찾아볼 수가 있어요. 두 군데가 있는데요. 대표적인 예가 여호수아 이 장에 나오는 기생 라합이란 여인이 거짓말을 했지요. 그리고 출애굽기 일 장에 보면 히브리 산파 두 사람이 거짓말을 했어요. 이 라합이란 여인은 이스라엘 나라 적군이에요. 이스라엘 나라 정탐꾼을 자기 집에 숨겨주었어요. 그리고 자기 나라 군인들이 자기 집에 왔을 때 거짓말을 해요. 천연스럽게 거짓말을 해요. 어, 왔다가 방금 갔는데요. 그렇게 거짓말을 해요. 빨리 따라잡으면 잡을 거예요. 그렇게 거짓말을 하니까 진짜 자기 아군들이 그 말을 듣고 간 거예요. 적군을 숨겨준 거예요. 완전히 거짓말이잖아요. 숨겨주고 없다고. 그리고 히브리 산파인 이 십브라와 부아는 이스라엘의 그 사내 아이들을 살려내기 위해서 왕에게 거짓말을 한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 둘의 경우에 성경은 거짓말을 죄로 여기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 거짓말을 성경은 죄로 여기지 않았다는 거예요. 둘이 한 거짓말에는 어떤 특징이 있습니까, 여러분? 자신의 어떤 이익과 그리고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 거짓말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도리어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자신도 위험을 무릅쓰고 거짓말을 한 것이지요.
그렇다면 죄가 되는 거짓말이 어떤 것인지 우리는 쉽게 이제 분별할 수가 있겠지요. 죄가 되는 거짓말은 자신의 어떤 유익과 그리고 자신의 욕망과 충족을 채우기 위해서 남을 속이는 것이 바로 거짓말이다 하는 것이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이것은 무서운 죄가 되는 거예요. 이런 거짓말들을 성경은 전부 다 악한 죄다 그렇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은 거짓말을 가볍게 여기지 않습니다. 거짓말을 상당히 무겁게 성경은 다루고 있어요. 여러분, 사도행전 오 장에 보시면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가 있지요. 이 부부가 거짓말을 해서 한날에 죽어요. 거짓말을 해서 이 부부가 한날에 죽습니다. 어떤 거짓말을 했어요? 혹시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말씀드릴게요. 어, 그 당시 요셉이란 분이 있었는데 이 요셉이란 분이 굉장히 부자였어요. 그런데 자기의 모든 재산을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다 나눠주니까 성도들이 일시에 그분을 주목하기 시작해요. 그리고 그분을 인정하고 이분이 우리의 지도자다고 존경해요. 그러니까 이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가 그거 시기가 들어온 거예요. 마음에 시기심이 들어와가지고, 여보, 우리도 성도들에게 존경을 받고 인정을 받으면 어떨까? 그래서 집에서 재산을 다 팔아요. 전체를 다 팔아. 그리고 그걸 하나님께 바치려고 하는데 귀신이 틈탔는지, 여보, 이게 너무 많다. 하나님께 드리기에 너무 많으니까 절반을 숨기고 절반만 드리자. 그러면서 절반을 드리는데 문제는 절반을 드려도 상관없어요, 여러분. 아니면 안 드려도 상관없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절반을 드리면서 이것이 전부다고 거짓말한 거예요. 이것이 전부입니다 하고 거짓말을 한 거예요. 그 거짓말 때문에 이 부부가 그날 같이 죽잖아요. 제가 어, 전도사 때 그런 생각이었어요. 그 정도의 거짓말을 했다고 어떻게 하나님께서 사람을 죽이냐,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 정도의 거짓말을 가지고 어떻게 사람을 죽이지? 그렇다면 누가 하나님을 섬기지? 그런 생각이 확 들더라고요. 혹시 여러분도 그런 생각해 보셨어요? 그 정도의 거짓말, 남을 죽이는 거짓말도 아니고 자기 재산을 가지고 거짓말한 건데 어떻게 그 거짓말을 한 것 때문에 그렇게 죽일 수가 있지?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이것은 무슨 의미냐면은 내가 그만큼 거짓말에 대해서 가볍게 여겼다는 거예요. 거짓말을 너무 쉽게 여겼다는 거예요. 그 생각을 갖는다는 자체가 하나님 앞에 아, 거짓말은 아무것도 아니야, 그렇게 내가 생각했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이 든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거든요. 하나님을 아신 분들은 그런 생각을 들 수가 없어요. 하나님, 그 정도의 거짓말을 했다고 어떻게 사람을 죽여요? 그런 생각을 못해요. 하나님을 알게 되면 하나님께서 너무너무 거룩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거룩함 앞에 거짓말이 아니라 거짓말의 그 조금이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있을 수가 없어요. 거짓말, 우리가 정말 잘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거짓말을 그렇게 싫어하시는가? 왜 우리 하나님께서는 거짓말을 그렇게 싫어하시는가? 성경에 보시면 거짓말은 마귀가 하는 일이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거짓말은 마귀가 쓰는 도구예요. 여러분 생활 속에서 여러분이 사시면서 거짓말을 하게 되는 경우를 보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사탄이 그 거짓말을 여러분에게 심어주어서 여러분을 쓰시, 쓰는 거예요. 거짓말은 사탄의 도구다라고 여러분 생각을 하고 그 상황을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반드시 사탄의 도구고 내가 이 거짓말을 했을 경우에는 내가 사탄에게 쓰임받는 상황이 분명히 있다는 것을 여러분이 아셔야 돼요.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 같이 한번 읽으실까요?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저가 거짓말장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니라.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자기가 실제로 있었던 것처럼 솔직한 것처럼 거짓을 그렇게 포장해서 얘기한다는 거예요. 왜 그렇게 얘기하느냐? 바로 사탄이 거짓말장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기 때문에 사탄의 도구로 지금 쓰임받고 있다는 것이지요. 여러분, 거짓말을 하는 것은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고 사는 것이 아니라 사탄, 마귀를 아버지로 모시고 사는 거예요. 그래서 거짓말은 누가 진짜 아버지인지를 구분하게 해요. 거짓, 자기를 보호하고 진실을 숨기기 위해서 혹은 욕심과 그리고 충족을, 세상의 충족을 채우기 위해서 거짓말을 하는 자는 하나님 아버지를 부인하는 사람이고 마귀를 아버지로 섬기는 사람이다 하는 거예요.
우리는 거짓말을 하면서 하나님을 섬길 수 없다는 것을 분명히 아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거짓말을 우리가 대적하여 버리지 않으면 우리는 하나님과 동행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는 공의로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반드시 거짓말을 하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거짓말을 큰 죄로 여기고 거짓말을 버리는 그런 훈련을 우리가 해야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거짓말을 하다 보면 그게 습관이 되고 그 습관이 결국에는 익숙해져서 나중에는 거짓말을 죄로 여기지 않게 된다는 거예요. 어느 날 저는 제 자신이 거짓말에 익숙해져 있는 제 모습을 보았어요. 어떤 때는 편리함 때문에 쉽게 거짓말을 하는 제 자신을 보았어요. 어떨 때는 난처함 때문에 거짓말을 했고, 어떨 때는 내가 싫은 사람 때문에 거짓말을 했고, 어떤 때는 나의 약점을 감추기 위해서 거짓말했고, 심지어는 이 사람 저 사람 성도의 비위를 맞춰주기 위해서 거짓말을 했습니다. 이렇게 거짓에 익숙해져 있는 제 모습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아, 정말 이것이 내 모습일까? 그러다가 성경을 보면서 깨달았어요. 아, 거짓말 하지 말아야 되겠구나. 정말 거짓말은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시는 거구나. 여러분, 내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야지, 그런 마음만 먹어도 정말 우리 하나님 기뻐하시거든요. 마음만 먹어도 하나님 기뻐하시면서 여러분에게 복을 주셔요. 내가 하나님 기쁘시게 해드려야지, 내가 하나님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야지. 마음만 먹어도 우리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내가 거짓에 익숙해져서 거짓말을 하고 그렇게 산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수도 없고 하나님의 복을 우리가 누릴 수가 없지요. 여러분, 성경 잠언 육 장 십육 절로 십구 절 한번 읽겠습니다. 잠언 육 장 십육 절로 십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미워하시는 것, 곧 그 마음에 싫어하시는 것이 예일곱 가지니 곧 교만한 눈과 거짓된 혀와 무지한 자의 피를 흘리는 손과 악한 계교를 꾀하는 마음과 빨리 악으로 달려가는 발과 거짓을 말하는 망령된 증인과 및 형제 사이를 이간하는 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미워하시고 마음에 싫어하시는 것이 일곱 가지가 있는데 총 일곱 개를 나열하면서 우리 하나님께서 이것 정말 싫어한다 그렇게 말씀하셨거든요. 근데 여러분 보세요. 하나부터 일곱 가지 이 모든 것이 전부 다 직간접적으로 거짓말과 다 연결이 되어 있어요. 직접적으로 거짓말과 연결이 된 것이 뭐예요? 바로 거짓된 혀, 악한 계교, 거짓, 거짓을 말하는 증인, 형제 사이를 이간하는 것. 이것은 직접적으로 거짓말과 연결이 된 거잖아요. 나머지 세 개는 다 간접적으로 거짓말과 관련이 되어 있는 말이에요. 우리는 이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기 원한다면 제일 먼저 버려야 할 것이 무엇인가를 금방 알 수가 있죠. 뭐예요? 거짓이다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기 위해서라면 제일 먼저 거짓을 버려야 된다는 거예요. 거짓을. 잠언 십이 장 이십이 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잠언 십이 장 이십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거짓 입술은 여호와께 미움을 받아도 진실이 행하는 자는 그의 기뻐하심을 받느니라. 아멘. 하나님은 진실이 행하는 자를 기뻐하십니다. 거짓 입술은 하나님께 미움을 받는다, 분명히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우리 하나님은 철저하게 거짓 입술을 버리도록 우리에게 명령하십니다. 여러분, 신앙의 기초, 신앙의 기본은 바로 거짓을 버리는 데서부터 출발을 해야 돼요. 우리는 거짓과 영적인 싸움을 벌여서 이 거짓을 우리 삶 속에서 하나도 남김없이 버리는 그런 훈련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모두 하나님 안에서 거하기를 원하지요. 하나님 안에 거하는 모든 삶의 길은 바로 거짓을 버리는 데서부터 출발한다는 거예요. 거짓을 말하고는 하나님과 동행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과 교제를 누릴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쉽게 어떤 분이 저와 굉장히 친밀하게 교제를 누리는데 거짓말을 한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떻게 그분과 친밀한 교제를 누릴 수 있겠습니까? 교제는 아니고 가끔 가다 커피 한 잔도 할 수 없어요. 왜 그러냐면 거짓말을 계속하기 때문에 가끔 가다가 커피도 마실 수 없는 그런 관계가 돼버려요. 하나님과 정말 친밀한 교제를 누리기 원하신다면 우리 안에 있는 이 거짓을 하나부터 깨끗하게 청산하고 하나님과 교제를 누려야 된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시편 백일 편 칠 절로 팔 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거짓을 행하는 자가 내 집안에 거하지 못하며 거짓말하는 자는 내 목전에 서지 못하리로다. 아침마다 내가 이 땅의 모든 악인을 멸하리니 악을 행하는 자는 여호와 성에서 다 끊어지리로다. 보세요. 거짓말을 하는 자는 하나님의 집에 함께 거하지 못하고, 거짓말을 하는 자는 하나님의 눈앞에 서 있을 수도 없고, 그것은 하나님께서 악을 짓는 것이다, 그렇게 정의하고 있어요. 여러분, 거짓말은 타협이 불가능합니다. 가끔 가다가 타협을 하는데, 타협을 하면 반드시 거기에는 뭐가 들어가요? 거짓말이 들어가게 돼요. 타협을 하면 거기는 거짓말이 들어가게 돼요. 그러니까 거짓말은 타협도 불가능하다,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왜 거짓말하게 되죠? 용기가 없으니까 거짓말하게 되죠. 솔직히 용기가 없으니까 거짓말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면 왜 용기가 없느냐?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약하니까 거짓말을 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백 퍼센트 확실하지 못하니까. 근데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백 퍼센트 확실하다면 거짓말을 하지 않게 돼요. 용기가 생겨요. 정직을 말하는 용기가 생긴다는 거예요. 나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믿는 믿음 때문에 정직을 말하는 용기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거짓과 타협하지 마시기를 축원합니다. 골로새서 삼 장 칠 절로 십 절 말씀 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골로새서 삼 장 칠 절로 십 절. 너희도 전에 그 가운데 살 때에는 그 가운데서 행하였으나 이제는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벗어버리라. 곧 분함과 노여움과 악의와 비방과 너희 입에 부끄러운 말이라. 너희가 서로 거짓말을 말라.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자의 형상을 쫓아 지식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아멘. 전에 그리고 이제라는 말이 나오죠. 너희도 전에, 예수 믿기 전에, 그리고 이제는 너희가 예수 믿고 난 이유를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 믿기 전에는 거짓과 함께 친구처럼 살았다 할지라도 이제는 거짓을 버려야 된다. 벗어버리라, 그렇게 말씀했죠. 벗어버리라. 여러분, 우리는 거듭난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 모든 거짓말을 벗어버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거짓말은 우리가 버려야 할 가장 대표적인 옛사람의 모습이라는 것을 이 말씀이 우리에게 지적하고 있잖아요. 우리가 거듭났다고 말하면서도 거짓말을 하는 것은 우리 스스로 거듭남을 부정하는 것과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 말은 모든 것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이 우리 안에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에 이 거짓말까지 이길 수 있는 능력이 우리 안에 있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 우리 자녀들까지 이 거짓말을 능히 이길 수 있는, 넉넉하게 이길 수 있는 믿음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특별히 우리 아이들 정말 심각합니다. 거짓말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문화, 그런 유혹, 그런 것들이 엄청나게 우리 아이들 주변에 널려 있어요. 거짓말을 하도록 유도하는 그런 세상 문화가 너무너무 세상에 꽉 차 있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이 잘못하면 정말 밥 먹듯이 거짓말을 하게 될 수밖에 없는 그런 형편에 우리 아이들이 살아요. 그러니까 솔직히 저 자신도 너무너무 두려워요. 우리 아이들이 어떻게 이것을 감당하고 바르게 정직하게 하나님 앞에 쓰임받을 수 있을까? 우리 하나님은 정직한 사람을 쓰신다고 했거든요. 그런데 거짓말을 하게 되면 하나님 앞에 쓰임받지 못하니까 너무너무 두려운 거예요. 방법이 있습니다. 부모와 자녀들이 매일 함께 저녁에 모여서 식사를 하고 오늘 있었던 얘기도 하고 그리고 마음을 터놓고 얘기를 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자녀들이 부모님께 거짓말을 하게 돼 있어요. 그 아이들이 내가 거짓말하고 싶어서 거짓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 상황이 지금 그렇게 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나중에 여러분 아이들이 이 거짓말에 익숙해 돼요. 익숙해지면 어떤 결과가 나타날까요? 거짓말을 죄로 여기지 않습니다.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해요. 한 번 하고 두 번 할 때는요, 뭐든지 새롭게 시작하니까 굉장히 불편해요. 거짓말도 한두 번 할 때는요, 불편해서 사실 힘들고 못해요. 그런데 자주 하다 보면 익숙해져 가지고 불편한지도 몰라요. 거짓말이 정말. 거짓말이 불편한지도 모르고 그렇게 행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불편할 때 잡아야 되거든요. 이제 거짓말에 대한 저와 여러분의 태도가 완전히 달라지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적당히 용인하지 마시고 적당히 변명하지 마시고 정직하게 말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십니다. 여러분의 미래, 여러분 자녀들의 미래를 하나님께 맡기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미래를 하나님께 맡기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정직하게 말하면 하나님이 여러분의 미래를 책임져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는 것을 우리가 못 믿기 때문에 결국에는 적당하게 거짓말을 섞여가면서 타협하고 그렇게 사는 것을 우리가 익숙해지는 삶을 살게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거짓말을 버리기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시고 거짓말을 버리기 위해서 여러분 우리가 행동으로 힘써야 될 줄로 믿습니다. 거짓말을 가볍게 여기지 마시고 거짓말은 정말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무서운 죄야, 이 생각을 여러분 가지고 우리가 살아야 돼요. 말씀을 좀 빨리 마쳐야 됩니다. 여러분들에게 오늘 우리 회계 보고가 있기 때문에 말씀을 좀 마치겠습니다. 원래는 주일 오후에 제재기를 위해서 여러분에게 보고하려고 했는데 우리 회계부 장로님께서 헌금을 부탁할 때는 전 교인들 앞에 헌금을 부탁하고 보고할 때는 여러분 빼면 안 된다 해가지고 제가 그래서 장로님 말씀이 옳습니다. 우리 성도들에 대한 도리가 그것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설교 마치고 광고 마치고 여러분에게 보고해 드리겠습니다. 말씀 결론은 맺겠습니다. 거짓말을 버리기 위해서 우리가 간절히 기도하고 거짓말을 버리기 위해서 지금 힘들고 어렵더라도 하나님만 믿고 여러분 영적인 싸움을 우리가 싸우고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거짓말은 하나님이 제일로 싫어한 것이다. 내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야지 마음만 먹어도 하나님은 우리를 기뻐하시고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데 거짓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실 수 없고 하나님과 함께 교제를 누릴 수가 없다는 것 여러분이 분명히 아시고요. 저와 여러분, 우리 자녀들이 정직하고 진실해서 하나님 앞에 정말 크게 쓰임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